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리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시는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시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저는 우리 성도들의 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선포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모이기만 하면 남 이야기하기 바쁘지는 않습니까? 어른들은 모이면 정치 이야기, 우리 티네이저들은 연예인 이야기, 노인들은 매 건강식품 이야기 말이지요. 그것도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그 재미로 산다고 하지만 성도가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먼저 본시의 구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절의 주제는 단연 일 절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와 똑같은 구절이 마지막 절인 이십구 절에 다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절, 삼 절, 사 절도 마치 일 절의 후렴처럼 내용이 반복이 되고요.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그 중간에 있는 내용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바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선포해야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유도 모르고 입으로만 선포할 수는 없는 일 아니겠어요? 앵무새도 아닌데 말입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러분에게 고통이 있습니까? 육체적 고통이든 정신적 고통이든 아니면 영혼의 아픔이든 말이지. 몸의 고통, 즉 통증은 어떤 신호입니까? 무리하지 말라는 신호요. 병원에 가 체크를 해보라는 신호 아니겠어요? 마치 차의 경고등이 켜지듯이 아니면 차에가 소리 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마음이나 영혼의 아픔도 일종의 경고등과 같은 사인인 것입니다. 어떤 사인일 것 같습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뭐죠? 기도의 자리로 부르는 하나님의 콜링 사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녁마다 나와서 부르짖는 것 아니겠어요? 부르짖음의 결과가 뭐겠습니까? 응답과 함께 넓은 곳에 서는 것입니다. 넓은 곳의 다른 표현은 열린 곳, 열린 문인 것이고요. 그러니 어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있으며 그분의 선하심을 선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 편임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이 정녕 내 편이라고 믿는다면 말이지.
의로운 재판장이요 우리의 대장 되시는 그분에게 맡겨야 되는 것 아닙니까? 왜 맡기지 못하는 것이겠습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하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이 반대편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 아니겠어요? 일명 불신 말입니다. 그러니 내가 나서서 모든 상황들을 컨트롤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누굽니까? 교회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라고 표현을 한 것이고요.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인에게 맡겨야 하는 것이지요. 내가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말고 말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말이지. 이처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서 일하시는 모습을 본 사람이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선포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모든 것을 다 했다고 하는 사람은요, 자기 이름 내기 바쁘지 않겠어요? 사울 왕이 그랬고 압살롬이 그랬지요. 두 사람 뭐 좀 하나 하면 기념비 세우기 바빴습니다. 그렇게 세웠던 기념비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사울이 죽자 흔적도 없이 없어지고 압살롬이 죽자 그가 세웠던 기념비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당신의 종에게 있어 말이지. 제가 경험한 바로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목회 초년생일 때 미숙함으로 인해 몇 번 이런 아픈 경험을 했고요. 제 마음에 은근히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면 이유도 불분명하게 내가 의지하려고 했던 사람이 교회를 떠나는 것 말입니다. 이것은 단지 당신의 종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늦는 것 같지만 가장 빠른 길이에요. 가장 확실한 길이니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구절 아닙니까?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인용하신 구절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들이 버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돌이 어떻게 됩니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됩니다. 요즘에야 건축기술이 발달되고 대부분의 큰 건물들이 땅을 파고 지하에서부터 기초를 잡아 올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의미를 잘 이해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고대의 건물을 지을 때는 반드시 기준이 되는 모퉁이 돌을 놓고 거기서부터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퉁이 돌에는 건물을 지은 연대나 건축자의 이름을 기록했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는 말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복음이 예수로부터 출발을 한다는 의미인 것이지. 마치 에스겔이 본 환상처럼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큰 강을 이루고 바다로 흘러가듯이 말이지. 이 성전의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고요. 호렙산 반석 말입니다. 그 반석이 깨지자 물이 흘러나왔지 않습니까? 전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지. 또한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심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머리로부터 모든 신경이 연결되어 몸의 지체가 움직이듯이 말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의 모든 삶도 예수 그리스도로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의 시작도 예수로 하고, 자녀 교육도 예수로 시작을 하고, 직장이나 사업도 예수로 하고 말이지. 다시 말해 삶의 중심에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가 있는 삶 말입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것, 누가 이렇게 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죠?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인 겁니다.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을 위해 말이지. 유대인들이 예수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자 복음이 이방으로 흘러갔으니 말입니다. 버린 돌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하물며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겠습니까? 때가 되면 반드시 구원하시는 것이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뭐죠? 호산나인 겁니다. 호산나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니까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많은 군중들이 외친 소리 아닙니까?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시대 그 어느 때보다 주의 구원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말이지요. 호산나, 호산나 외칠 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분을 이제는 눈으로 봄으로 내 자랑이 아닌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세상에 선포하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더 이상 자기 자랑이 아닌 이제는 온전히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세상에 선포하며 사는 이 시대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증인들 다 되게 하시고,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시대임을 우리가 알고 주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여러 가지 무거운 짐에서 건지시고 시대의 어려움에서 건지시고 근심과 두려움에서 건지시고 낙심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입술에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찬양이 가득 차 아버지 하나님 시편 기자의 찬양이 우리의 찬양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